지혜야, 어, 아빠 이거 보여? 어, 지혜가 준비해준 아, 이 아침에 새벽에 출근하면서 어, 빵을 먹으면서 간다. 아, 우리 딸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빠 사랑하는 마음 너무너무 고맙고, 아, 아빠 눈물 날려네. <laughs> 어, 아빠는 우리 지혜 너무너무 사랑해. 우리 보담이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엄마도 너무너무 사랑하고 상위 영 점 이 퍼센트를 가진 아빠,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아, 사랑하고 또, 또 열심히 기도하고 아, 음, 너무너무 고마워 딸. <laughs> 근데 한 입 먹어볼까? 음, 맛있다. 오늘도 우리 딸이 사랑으로 만들어준 아침 간식을 먹으며 아, 출근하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딸을 위해서 무슨 노래를 불러줄까? <clears throat> 우리 딸이 어렸을 때는 참, 어, 음, 노래도 뭐 지금도 개인적으로 많이 부를지 모르지만 엄마 아빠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늘 <laughs> 춤추며 노래하며 기뻐했던 우리 딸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<clears throat> 아, 아빠가 어렸을 때 불렀던 노래가 뭐가 있을까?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피어나는 저녁 향기, 색동옷 갈아입은 가을 언덕에 빨갛게 물들어 타고 있어요. <laughs> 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아무튼 아, 아빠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맙고, 음, 그래서 짧지만 영상 편지를 올립니다. 어, 아빠 출근하는 길에 또 한 번의 예, 리뷰를 올리게 되었네. <laughs> 어, 또 이거 먹으면서 아빠 또, 어, 건강한 몸으로 또 우리 딸이, 음, 아빠 허리 생각해서 늘 운동하라 했던, 어, 운동하고 또, 어, 우리 딸이 원하는 아빠의 이십 퍼센트의 삶 <laughs> 그것도 지켜가면서 비록 때로는 아빠도 어, 그림자가 많고 또 우리 지혜의 생각처럼 아빠가 이렇게 흘러가지 못할지라도 그래도 아빠 중심에는 우리 지혜 사랑하고 우리 지혜가 생각하는 그 마음 늘 담고 있으니까 어, 우리 사랑하며 어, 하나님이 부르실 그날까지 서로를 위해 중보하면서 살자. <laughs> 사랑해. 아, 아, 이 노래가 있구나. 세상 노래지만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. 아, 이거는 이별 노래인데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이별 노래네. 근데 이 부분이 좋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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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지혜를 정말로 사랑해. <laughs> 자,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. 아빠 빵 먹으면서 이제 회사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, 예, 빵 먹는 시간을 생각하려면 지금 어, 리뷰를 마쳐야 됩니다. 사랑해 따르, 고마워. 어, 이따 저녁에 보자. 빠빠유.